이번 판은 top 에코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top이 누군지 잘 모르겠네요. 아, 렝가 맞네. 그럼 뭐지? bottom이 어떻게 되는 거야? 어, bottom이 르블랑이고, 아, 우르고 맞네. 근데 카르마가 미드일 거라는 생각은 안 했는데. <clears throat> 일단 렝가이기 때문에 부시에서 살짝 좀 떨어진 위치에서 초반에 파밍을 해주는 게 좋은데 미니언 다 놓쳤네.
내가 시작한 건 내가 끝낸다.
큰일입니다. 그 렝가가 사 스택일 때는 좀 조심해야 돼요. 제발. 나이스. 그리고 오 스택일 때는 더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좀 위험해.
책임감.
아, 봐가지고 이제 여기.
겨우 그거냐?
잠깐만. 삼 타가 안 때려줬어.
까다로울걸.
제발. 하이 minion. Minion이 너무 안 먹어지는데? 이거 원컵 납니다 저. 한 방이에요. 완전 살해야 돼. 일단은 좀 렝가를 귀찮게 할 수는 있어 내가.
살살 해줄까?
근데 이기질 못해. 이기는 게 많이 힘들어요.
저절로 나아지지 않는다.
나이스. 이거 죽겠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clears throat> 내 스킬이 너무 안 맞는다. 아, 근데 렝가가 엄청, 아, 근데 미니언이 너무 안 먹어지는데 나? 큰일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먹고 먹고 한 라인만 빠르게 밀고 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까지 그래도 먹어야지.
적 더블 킬.
Bottom에 지지? 우르고 엄청 센가? 우르고 저거 손템이 이상한데? 아까 처음에 킬 따지 않았어? 그러니까 처음에 일 킬을 땄는데 갑자기 더블 킬을 당하네. 아주 큰일이군. 일단 집을 가서 도란 반지랑 청갑을 사야 되겠다.
막을 순 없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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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안 살래. 그냥 그냥 안 사고 그냥 빠르게 풀감이나 올려야 되겠다. 어, 풀감 빡세게 잡으면 될 것 같아.
손 놓고 있는 것보단 실수라.
텔 타면 안 되겠지 이쪽으로? 그러니까 렝가랑 아예 딜교환을 안 하면서 파밍을 하는 게 가능해서 에코는 엄청 좋아요. 그냥 Q만 던지고 있으면 돼. 이거 Q로도 미니언이 잘 먹어줘가지고. 그래서 제가 쿨감을 맞춥니다. 안 죽으면서 안 죽으면서 Q로만 파밍하려고. 그러니까 탱 가면은 애당초 렝가가 좀 쉽긴 한데 탱은 재미없어서 그냥 극딜로 하도록 하죠.
시간은 내 편이다.
그냥 이집만 하면 돼. 그리고 렝가가 여기서는 나 못 때리잖아.
달렸다.
어, 어차피 못 때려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이거 치면은 돌아와서 아이고. 아, 저 안 먹어지냐 왜? 먹어줘야 되는데. 여기 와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빼죠. 아, 원콤 안 났네. 원콤 냈으면 참 좋았는데 좀 아쉽다.
지금이 도망칠 마지막 기회야.
렝가가 오 스택이면 저거 강화 W를 쓰긴 하는데 강화 W를 쓰고 나서는 딜이 없거든요. 어, 그렇게 큰 딜을 낼 순 없어. 저 싸움 내가 이, 이긴 할 텐데. 한번 간 좀 볼까? 빠진 것 같은데? 나쁘지 않아. 이러면은 제가 미니언도 더 잘 먹었고 렝가가 텔포가 아니기 때문에 답이 없겠죠.
진노는 필트오버의 전유물이 아니야.
그리고 렝가는 오는 속도가 좀 느려. 그냥 걸어서만 와야 돼서. 그리고 라인 손해 좀 많이 볼 겁니다.
그러게 도망쳤어야지.
그리고 육 렙 때 돼도 내가 진짜 그냥 막 사리면은 쟤가 나 킬 못 따. <clears throat> 절대 못 따요. 절대. W 깔아둔 위치에서 비빈 다음에 궁 쓰면은 절대로 못 따요. 절대로. 이건 제가 장담합니다.
절대 뒤돌아보지 마라.
라인전을 조금만 더 신경을 쓰기 위해서 도란 반지를 하나 더 쓰죠. 어차피 모렐로미콘이 싼템이라서 금방 나와. 천육백 원밖에 안해.
내일? 그건 내가 더
그 렝가가 이제 아마 로밍을 다닐 건데 로밍 가는 거는 그냥 텔포로 따라가죠. 라인 빨리 민 다음에 아마 그 다닐 거야. 로밍 다닐 거야. 로밍 면에서는 근데 에코가 좀 더 안 좋을 수도 있어. 근데 왜 포탑이 이따위로 때리냐?
그게 맹단.
여기 없네. 렝가 안 들어오나? 렝가 미야. 여기 있네.
홍보 한마디 해드릴까?
오, 맞았다 이거. 아, 망했다. 이거 진짜 이쪽에서 이렇게 싸우면 안 됐는데 내가. 어, 방금 싸움각이 좀 안 좋았어. 내가 궁딜 넣어야 되는데 궁딜을 못 넣어가지고. <clears throat> 근데 얘 플래시 있네? 뭐지? 얘 왜 플래시 있어? 나랑 아까 같이 섰는데?
다시 한번 달려.
아까 나랑 같이 쓰지 않았어?
한 개?
근데 왜 이렇게 짧냐? 젠 쿨이? 아야, 에코 평타 엄청 느리구나. 아싸, 닦고 나이스. 좋아. 한 번 풀었다 그래도. 당연하지.
행운은
와드를 박아놓기 때문에. 나 지금 뭐 하나 있어. 어차피 못 죽일 텐데 나를. 빨리 밀자. 미니언 똑같고 이거 일 킬 내가 밀리는 것 뿐이야. 지금 많이 힘들진 않아요 저도.
따윈 안 해.
별로 안 힘들어. 별로 안 힘들어. 이 정도는 충분히 내가 버틸 수 있어.
돌아올게.
근데 약간 안 좋은 게 있다면은 모렐이 나오기 전까지는 힘을 못 쓴다는 거죠 제가.
전진.
힘을 쓸, 수, 쓸 수가 없어. 쓸 수가. 이거 두 개 들고 있을 때가 너무 약한 것 같아 모렐로미콘은. 이번에 어떻게든 돈을 벌어서 그걸 해야 될 것 같아. 모렐을 뽑을 돈을 만들고 모렐을 뽑고 나서 싸워야 될 것 같아요. 그게 안 되면은 내가 분명 망할 거야. 딜 차이가 많이 날걸? <clears throat> 렝가는 저거 뭐지? 강화 Q 쓰면은 공격력이 올라가가지고 개미친 것 같아 진짜 저거.
이건 몰랐지.
렝가 개사기야. 존나 좋아. 근데 나는 더 사기인 에코를 하고 있기 때문에 괜찮아. 에코도 앵간 사기 캐릭터거든요. 그리고 이게 지금 투두란에다가 저 뭐지? 어 이거 금지된 우상 들고 있어가지고 마나가 거의 풀입니다.
잡게 해줄.
나이스. 이거 돌아가고 Q 맞춰주고.
후회할 텐데.
이거 안되겠다.
자운에선 이렇게
포탄 맞으면 너무 아파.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땄다. 근데 좋아. 이거 한 라인 더 밀고 가도 되겠다. 여기서 엄청 이득 받네. 리신이 발차기를 너무 늦게 써. 리신이 발차기 엄청 늦게 써가지고 엄청 이득 받다. 제발. 아, 돌아와. 좋아.
내가 걱정할 바 아니다.
그래도 모렐로미콘이 나와서 정말 다행인 것 같아. 모렐 나오면 작살 났지 뭐. 나이스. 그 다음 아이템을 그거 가야 되겠지?
책임감
그 뭐지 이름? 이름 까먹었네? 리치베이 맞아. 얘들 다 죽었다.
<coughs> 애도 죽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 좋지 못한데. 저거 그냥 아예 안 따라갔으면은 어 좋았을 것 같은데.
지금이 도망칠 마지막 기회야.
안 뒤진 게 아니라 못 죽인 거 아니야? 못 죽인 것 같은데. 뭔가 공속이 빨라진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애 먹고.
다시 전진.
렝가 어딨지? 아, 렝가는 항상 조심해야 돼. 미야. 렝가가 여기 있네. 다행이다. 다행이야. 렝가가 차라리 다른 데를 안 가는 게 엄청 이득이라고. 이 핑와 지우죠.
충고 한마디 해드릴까?
렝가 스택 다 빠졌고.
잡아보시.
얘 못 깨네. 아, 깰 수 있을 것 같았는데. 공속이 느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아요. 이제 렝가가 나한테 막 안 덤빈다. 덤빌 때 됐는데. 때리고 여기서 쉴드 받아주고. 좋아요. 바로 궁.
미래는 우리 손에 달렸다.
그 다음에 Q. 아마 안 들어올 거야. 얘가 못 들어와. 여기 있다.
시간은 내 편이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행운은 잘 안 따라 필요가 없었어.
이거 땄다. 나이스 샷. 에코가 이렇게 하면은 진짜 렝가가 못하긴 하겠다. 완전 사려버리니까 내가.
적이 학살 중입니다.
확실히 W에서 비벼버리면은 답이 없긴 해. 어, 완전 답이 없어. 그리고 딜도 생각보다 세거든요, 제가. 어, 약한 편은 아니죠, 딜이. 좋았어.
진보는 필트오버의 전유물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근데 카르마한테 너무 애들이 죽어준다. 지금 top 빼고 완전 다 망했어. 어, top 빼고 완전 다 망해가지고. 어, 큰일인데?
맘대로 해.
내가 캐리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파괴했습니다.
에이피 에코는, 어, 그 에이피 에코는 약간 그게 부족해요, 캐리력이 살짝. 차라리 탱 에코가 막 맞아주면서 하는 게 캐리력이 엄청 좋긴 한데 얜 별로야.
될 때까지 한다.
궁으로 완전 대박 터트리는 거 아니면은 캐리가 불가능해.
보시지.
몸도 엄청 약하고.
손 놓고 있는 것보단 실수라도 하는 게 나아. 이리 오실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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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봐 이거.
자운에 온 걸 환영한다.
나이스 한방. 좋아. 어, 다행이다. 오, 좋아.
처치했습니다.
와, 근데 진짜 세긴 세다. 어, 진짜 딜은 존나 세. 어, 슈퍼 강력했어. 르블랑이 저렇게 터질 줄 몰랐어. 엄청 세게 터지네. 근데
참을성?
이거 밀어야 되는데? 밀어야지 완전 이득이거든요? 못 밀면은 좀 힘들 것 같아. 빨리 밀자. 렝가는 뭐 어차피 나중에 베인이나 따겠지. 아이고, 우리 불쌍한 베인은 여기서도 힘들고 한타 때도 힘들겠구나. 한타가 아니어도 힘들 거야, 렝가 때문에. 많이 힘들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감 좀 잡게 해줄까?
일단 쿨감은 맞췄고 다. 어, 잠깐만. 아, 나 이거 신발까지 안 사도 됐구나, 내가. 이거 딱 두 개만 사면 되는데 이거 신발 딴 거 살걸. 아, 생각을 잘못했어. 이거가 사십 퍼센트잖아 이렇게.
내 마음대로 할 수.
카르마 어디 갔지?
모든 일은
아, 이거 쿨감 너무 세게 샀네. 이거 나중에 팔아야 되겠다. 그럼 템을. 템 팔아야 되겠어. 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나이스.
도저히 막을 수 없.
괜찮아. 다 궁! 나이, 아야, 나이스, 다행이다. 죽여, 죽여, 죽여! 죽여! 나이스 샷, 좋아요. 어, 우리 잘해준다. 좋아요. 이거 이 차, 이 차, 이 차. 이 차 충분히 밀 수 있죠. 그거 혹시 모르니까 깔아두자, 이거. 르블랑한테 원콤 날 수가 있어. 씨에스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은. 지금은 씨에스보다 중요한 게 포탑이야, 포탑. 이거 빨리
누구도 날 막을 순.
템 뽑고 <laughs> 신발 팔아야 되겠다. 아, 근데 쿨감신 놔둬도 되는 게 이거 점멸쿨이랑 어 텔포쿨이랑 줄어드는 걸로 놔두면은 나쁘지 않긴 한데 그래도 마간신이 더 좋겠지? 벌써 이코오군.
난 직접
여기서 존냐를 사느냐 아니면은 데스캡을 사느냐로 좀 갈리겠는데?
오류.
아, 맘 같아서는 데스캡이야. 딜이 엄청 세니까. 어차피 렝가한테 제가 죽을 리는 없거든요. 죽을 수 있긴 해. 근데 일 대일로는 안 죽어.
상황은 저절로 나아지지 않는다고.
어, 일 대일로 내가 그냥 빼버리니까 안 죽고, 한타 때 도움 되려면은 존냐를 사는 게 맞긴 한데.
그러게 멈췄어.
얘도 템 엄청 잘 나왔다.
이건 몰랐지? 자운이 미래다.
근데 이상하네. 내가 더 잘 나왔어야 됐는데? 르블랑 봐봐, 템 뭐 이래? 르블랑이 애랑 똑같아. 신발만 없을 뿐이지. 잠깐만, 이거 더블 뒤에
시간은 내 편이다. 시간이 모든 상처를 치유해주지 않지. 자운에 온 걸 환영한다.
렝가 못 죽입니다 절대. 지금 딜 차이가 엄청 많이 나기 때문에 이제 도망쳤을 거야 분명. 나 엄청 세. 나를 약, 약하다고 생각하면은 바로 죽는 거다.
매분 매초가 소중하지.
에코가 얼마나 센데. 렝가 그래도 완전 말렸네. 얘가 완전 똥 쌌어. 이호, 이호영이 뭐야, 이호영.
화가 함께하시길.
아니, 빨리 달려가야 되겠다.
자운에 있으면 전유물이 아니다.
빨리 가고 있다.
내 마음대로 할 시간이다.
아, 근데 이거 우르고 궁 있지 않아?
흔들리지 말아요. 잡아 통하게 되었습니다.
나 있다, 나 있다. 좋아.
집중하세요.
스턴. 아, 말도 안 돼. 아, 진짜. 아니, 설마 했어, 설마 진짜. 안 죽을 줄 알았어, 나는. 와, 진짜 말도 안 된다. 이게 뭐야. 와, 진짜 설마 설마 했어. 우와, 대박. 우와, 완, 완전 어이없네. 와, 쉴드 받으면서 딱 죽인 다음에 빼야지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엄청 안 찼다.
파괴되었습니다.
어비셜 가야지. 좀 싼 템들로 강해져야 되겠어. 어비셜이 엄청 싸가지고 좋습니다. 그리고 어비셜이 이게 가격이 싼 거 치고 주문력도 낮고 어 있긴 한데 그래도 엄청 효율이 좋은 게 마법 저항력 이십을 없애버리고 때리기 때문에 가격에 비해 엄청 좋은 템이에요.
이상하네. 통하던 방법인데 난 직접 자운에선 이렇게 인사한다고.
야, 뭐야 얘. 저리 가. 저리 가. 내 거야, 내 거. 뭐야, 왜 이래.
상황은 저절로 나아지지 않는다고.
됐어, 가자. 지금 마저 없는 애들이 누구지? 아, 근데 카르마 그냥 단단하던데 아까 보니까.
날 의심해? 좋아.
이리 오실까?
얘 주포 있어가지고 내가 못 누려.
지금 도망칠 거야.
빨리 빼. 아이씨.
미래는 우리 때문이야.
야야야, 조심해라. 야, 이거 어떻게 하지? 망했는데? 완전 큰일인데? 왜 이래?
내일? 내가 걱정할 일 아니야.
왜 이래, 애들? 아, 근데 아까 우르고 땄어야 되는데 우르고 못 딴 게 너무 아쉽다. 우르고 땄으면은 참 좋았는데 <clears throat> 못 따가지고. 아, 근데 가렌이 왜 이렇게 못하냐, 쟤?
내가 여기서 나가면 좋겠지?
너무 그냥 들이받기만 해.
행운은 잘 안 통했어.
뭔가 쓸모가 없어. 애가 쓸모가 없어, 쓸모가. 쓸모있는 사람이 되어라. 용이 지금 몇 대 몇이야? 우리가 용 다 먹어야 되겠는데, 이러면은? 한 번 먹었을 때 계속 계속 챙겨주는 게 엄청 좋거든요?
분노보다 커다란 실수라도 하는 게 나아.
아, 근데 나는 계속 킬 못 먹는데 저 카르마 계속 킬 먹고 있어가지고 좀 그런다. 설마? 먹을 수 있겠는데? 안 먹네.
이젠
나이스.
누구도 날 막을 순 없다.
이거 top 가서 미니언 좀만 먹으면은 나을 것 같아. 아, 근데 이 궁쿨 삼십 초, 어, 이 정도 시간에 렝가가 궁키고만 안 오면 될 것 같은데.
까다로울걸. 자운이
어, 렝가 저기 있다. 봐봐, 렝가는 좀 말, 망해도 얘가 세다니까. 하, 애들아 빨리 존냐 뽑아, 존냐. 카사딘 빨리 존냐 뽑고. 베인은 망했어 어차피.
놈들에게 빚진 건 없다.
베인 어, 부-, 분명 죽을 거야 렝가한테. 가렌도 렝가한테 죽겠는데? 나 저도 잘만 하면 렝가한테 죽는 그런 정도라서 지금은
잠깐 생각 좀 하고 올게.
미드 이 차 날아가면 안 되고 우리가. 아, 이거 내궁만 한 삼, 사인궁 딱 삼, 사인궁 아니 아니야 이, 삼인궁 이, 삼인궁 네 명까지 바라지도 않아.
모든 일은 결과가
이, 삼인궁만 박혀도 애들 피 다 나갈 텐데. 여기서 데스캡 사죠. 데스캡에다가 보이드 사면은 풀템.
충고 한마디 해드릴까? 숨어. 이리 오실까?
나이스.
잡아보시지.
죽으면 깨지라고 있는 법.
아우씨.
이리 오실까?
이거 스턴. 제발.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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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죽으면 안돼, 죽으면 안돼. 야, 뭐해 카사디나. 안돼.
돌아올게.
빼 빼 빼. 이거 렝가 막 굶기는 거 아니겠지? 아까 누군기긴 했어.
잡게 해줄까?
빨리 집 가자. 와씨.
우리 학살 중입니다.
아니 가렌이 너무 어? 쓸데가 없냐 왜 이렇게. 렝가 학살 중이야. 어? 개박살 내놨는데 내가 어떡하니?
다시
삼천팔백 원. 구데스 구데스. <laughs> 가렌 가렌 구데스야. 와, 애들 다 메모 나왔네 이제. 쉽게 딸 수 있는 애들이 두 명밖에 없어. 애들 둘이.
맘대로 해.
다른 애들은 많이 때려야 돼요.
돌아오면 되니까.
딜은 잘 박히긴 할 텐데.
후회할 텐데.
두두두두두두둥. 됐다. 집 가서 지팡이 좀 사오자. 아니 이거 한 라인만 더 밀까?
내가 끝.
밀어도 될 것 같은데? 좋아요. 딱 이것만 빠지죠. 먹고. 텔포 있으니까. 마 근데 나 뭐 하나만 먹으면 십육 렙인데. 어 뭐 하나만 먹으면 십육 레벨인데. 너무 아쉬운데 이게?
지난 일은 잊으면 내 맘대로 할 수.
와, 슬로우 장난 아니다 이거. 와, 쩐다. 와, 슬로우가 뭐 저래 이거? 와, 아예 아예 막 따라 붙을 수가 없는데 슬로우가? 와, 슬로우 미쳤다. 오, 진짜 미쳤어. 어쩜 저래 슬로우가? 이거 땄다. 이건 이건 무조건 죽었어, 무조건. 아, 개인적으로 가렌이 킬을 안 먹었으면 좋겠다. 나이스. 와, 근데 슬로우가 몇 퍼야? 한 오십 퍼 되는 것 같은데? 갑자기 빡 느려져. 저걸 피했어야 됐는데 그러면. 아쉬워. 렝가는 backdoor. 아, 나 backdoor 하고 싶다. 근데 내가, 내가 제일 잘 커가지고 나는 backdoor 할 수가 없어. 렝가는 못 컸으니까 안 해도 되는데. 와, 얘 베인 쩔었다. 우와. 야, 저기서 저렇게 때리네. 엄청 침착한 얘야, 쟤. 와, 나이스, 봐봐. 와, 베인 잘한다. 카사딘이 존냐가 없긴 한데 이만 안 맞으면은 되긴 하는데, 여기서 궁쿨이 나이스 돌아갔긴 한데 안 되네. 어쩔 수 없다. 아까웠어 저거 진짜.
인간 딱 질색.
많이 아까웠어 많이. 근데 일단 포탑에서 저희가 이기고 있어가지고 나도 top 이 차 좀 밀까 그냥? 아니 우리 팀에 top 이 차로 다 몰리면 좋은데. 어 그러면은 딱 밀면서 한타하고 바로 먹으면 돼.
결과가 말이야.
이길지 모르겠지만 이긴 쪽에 바로는 먹겠지? 이천오백오십 원. 야, 야 이거 깨자 이거.
내일? 그건 내가 걱정할 바 아니다. 다운에 온
빨리 싹 몰려 이거. 렝가한테 안 잘리려면은 다 모여야 돼. 아, 오, 잘 피했다. 한 방이네.
잡아보시지. 살살
아, 속박인 왜 걸리는 거야? 여기 세 명 있었네 근데. 나이스. 어, 위험한데 이거? 아, 카르마가 미쳤다 저거. 카르마 진짜 힘든데? 아, 진짜 맘 같아서는 존나 사고 싶다. 마음 같아서는 존나 너무 사고 싶은데 안 될 것 같아. 그래, 그 누구도 애랑 비교가, 비교가 불가능한 것 같다. 어, 땄다! 오! 오, 개쎄! 오, 나이스, 가렌. 아, 근데 가렌 저러, 저 뭐지? 멜모셔서 들고 있는 애들 한 방에 죽이긴 하겠는데? 진짜로? 어, 한 방에 죽이겠어. 무조건 한 방이지. 방템이 없는데 아예. 삼용 좋아요. 야, 이거 억제기. 억제기, 억제기 간다, 억제기 간다.
상황은 저절로 나아지지 않는다.
간다, 간다, 간다. 저 깨야 돼, 깨야 돼.
자운에선 이렇게 인사한다고.
무조건 깰 수 있어. 애들이 막 엄청난 광역들도 없어가지고 어 죽이기가 힘들어. 엄청난 광역들은 카르마의 그 사일라사 티리비 큐야. 어
누구도 날 막을 수
근데 불가능할 겁니다. 찍었다! 죽였다! 아, 대단하네. 나이스야. 나이스. 카르마 게임 안 하는데? 카르마 게임 안 하면 좋겠다. 어, 그냥 이, 이 상태로 게임 끝내고 싶은데 나는. 어, 나이스. 그냥 게임 끝내자. 그럼 나쁘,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이 정도면은 그래도 어, 괜찮았어. 카르마가 튕겼나봐. 왜 멈췄는지 모르겠는데. 나이스 샷. 아, 에코 영상 찍었다. 에코 영상 찍으려고 내가 몇 판을 한 거야 대체. 에휴. 에코 끝! 아, 너무 힘들었어.